보면 볼수록 기아가 현대차 그룹에서 서자라는 게 바로 알 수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오늘 제가 번역해드릴 차는 기아의 2020년형 K5 1.6 터보입니다. 1부에서는 등급별 장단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트렌디 트림입니다. 2430만원이고요. 2.0 대비 79만원 더 비쌉니다. 소나타 센슈어스에서 증명받은 1.6 CVVD 터보 엔진 들어옵니다. 180마력에 27토크의 엔진인데 2.0 엔진에 비해 마력 토크뿐만 아니라 연비도 더 좋아요. 그리고 2.0 엔진은 힘이 안 나오기 때문에 조금만 밟아도 RPM이 마구 치솟아서 시끄럽습니다. 그러니까 2.0은 잊으시고 무조건 1.6 터보로 사세요. 거기에 1.6 터보는 8단 자동 변속기입니다. 이것만으로도 2.0을 고를 이유는 더더욱 없어지죠. 다단 변속기가 연비에서도 좋을 뿐만 아니라 가속감에서도 더 뛰어납니다. 듀얼 클러치 같은 미션도 아니기 때문에 내구도나 변속감도 이미 검증되어 있습니다. 가솔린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ISG, 공회전 제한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연비에도 좋지만 정차 시 엔진이 꺼지면 조용해지니까 정숙성에도 좋아요. 그랜저는 3.3이나 가야 넣어주던 RMDPS가 K5 1.6 터보는 기본 등급부터 들어옵니다. 솔직히 RMDPS나 CMDPS나 딱히 큰 차이를 느끼기가 쉽진 않은데요. 하지만 고속주행을 하기 시작하면 RMDPS 쪽이 뭔가 더 쫀쫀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저는 이거 RMDPS로 한참 운전하다가 바로 CMDPS로 갈아타니까 아, 이래서 사람들이 RMDPS, RMDPS 하는가 싶었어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의 경우 운전자가 앞차의 급정거를 알아채지 못해 급박하게 차간거리가 줄어들 때 차에서 먼저 운전자에게 급정거 신호를 주고, 그런데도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지 않는다면 차가 자동으로 아주 강하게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어이없는 추돌로 운전자 100% 과실을 막아주니까 좋죠. 차로 이탈 보조 역시 차가 차선을 넘어갈 경우 자동으로 차선 안으로 차를 밀어 넣어주는 기능입니다. 이거는 시속 60km 이상 넘어가면 작동하고요. 차로 유지 보조는 차로 이탈 보조와는 다르게 시속 0km부터 작동합니다. 차선의 가운데를 유지하는 기능인데요. 특히 고속도로의 코너 주행 시 운전자가 힘들게 스티어링에 힘을 주지 않아도 되니까 장거리 운전 시 편합니다. 하이 빔 보조 기능의 경우 자동으로 하이 빔을 조절하는 기능인데요. 가로등이 없는 국도나 어두운 고속도로를 운행할 때 유용한 기능입니다. 후방 주차 센서는 뭐 요즘 시대의 기본 중의 기본이죠. LED 헤드램프에 LED 방향 지시등 역시 기본 등급부터 적용됩니다. 사이드미러엔 LED 방향 지시등 들어가 있고 비 오거나 눈이 왔을 때 물기 금방 마르라고 열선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유리는 이중 접합 차앞유리 적용되어 있는데요. 특히 고속주행 시 앞유리에서 넘어오는 풍절을 막는데 이중 접합 차앞유리만한 게 없습니다. 소나타 센슈어스는 12.3인치 계기판을 넣지 않으면 무조건 3.5인치 모노 LCD 들어오는데 K5는 4.2인치 컬러 LCD 들어옵니다. 물론 12.3인치 계기판이 더 이쁘긴 하지만 4.2인치 컬러 LCD가 들어오기 때문에 굳이 12.3인치까지 갈 필요는 없습니다. 중형차답게 전좌석 인조가죽 시트 적용되면서 운전석, 조수석 전부 다 열선 기능 적용됩니다. 소나타 같은 버튼식 기어보다 훨씬 편한 다이얼식 변속기 들어옵니다. 제가 지금 타는 차가 니로 EV인데 다이얼식 변속기거든요. 소나타도 타보았지만 둘 다 똑같이 적응한다고 했을 땐 역시 다이얼식이 더 편합니다. 굳이 기어를 보지 않고도 D와 R 모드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P 모드도 그냥 바로 가운데 눌러버리면 되니까 더 편합니다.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는 신호가 많아 정차를 반복하는 시내 운전에서 오토 홀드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들 선호하는 옵션인데요. 굳이 정차 시에 브레이크를 밟고 있지 않아도 되니까 오른발이 잠깐이라도 쉴 수 있어서 편합니다. 많은 운전자들이 차량 구매 시 오토 홀드를 필수 옵션으로 놓는 경우가 많은데요. K5 같은 다이얼식 변속기 차량은 D 모드인 상태에서 차문을 열면 자동으로 P단으로 이동하면서 파킹 브레이크 잡아버립니다. 이렇게 안전과 편의를 위해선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필수겠죠. Smart cruise control은 아니지만 일반 cruise control은 들어옵니다. 교통량이 없는 고속도로에서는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요. 2열로 공기를 직접 보내주는 2열 에어 벤트는 K5 같은 패밀리카라면 당연히 있어야 할 필수 옵션입니다. 여름이나 겨울에 4인 가족이 차량에 탑승했을 경우 2열 에어 벤트가 없다면 뒷좌석엔 바람이 바로 오지 않기 때문에 이건 꼭 있어야겠죠. 트렌디 등급 단점입니다. Safety power window는 운전석에만 적용되어 있습니다. 등급이 올라가면 조수석까지 되지 않겠냐고요? 네, 안됩니다. 최소 93만원짜리 10.25인치 유보 내비게이션을 넣어야지만 전좌석 세이프티 윈도우 들어옵니다. 음성인식 윈도우 조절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굳이 이거를 유보 내비에 묶어야만 했을까요? 에어컨은 매뉴얼 에어컨입니다. 혼자 타고 다니는 차야 모르겠지만 아이들과 함께 타고 다니는 K5 같은 차에 매뉴얼 에어컨은 정말 정신없습니다. 스마트키 역시 옵션으로 빠져 있어서 결국 무선 폴딩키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무선 폴딩키는 매번 자동차 키 찾아서 차문 열고 열쇠 구멍에 키 꽂은 후에 돌려야만 시동을 걸 수 있죠. 그에 비해 스마트키는 그냥 차에 가서 문 열고 버튼 눌러 시동 걸면 됩니다. 트렌디 trim에선 스마트키를 옵션으로 달라면 무려 59만원이나 하는 버튼 시동백 꽂아야 되는데요. 스마트 트렁크랑 같이 묶여있기 때문에 좀 비싼 거 아닌가 싶습니다. 스티어링의 경우 가죽이 아닌 일반 우레탄 재질이기 때문에 손으로 잡았을 때 아주 미끌거리고 촉감도 완전 싸구려입니다. 거기에 열선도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겨울엔 손이 얼어버릴 거예요. 또한 프레스티지에선 D컷이 들어가기 때문에 나중에 엄청 후회하게 될 겁니다. 그냥 돈 좀 더 주고 프레스티지 갈걸 하고 말이죠. 앞유리에 이중접합 차앞유리 들어와서 오 좋네? 했지만 소나타 센슈어스는 앞유리뿐만 아니라 앞좌석 좌우측 도어의 창문까지 이중접합 차앞유리입니다. 아무리 기아가 서자라지만 이런 걸로 차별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Center fascia 오디오는 LCD도 아닌 그냥 깡통 택시나 들어가 있을 법한 일반 모노 액정 들어옵니다. 오케이, 뭐 거기까진 그럴 수 있어요. 최하 등급이니까 내비게이션이 기본 적용되는 걸 바랄 순 없죠. 그래서 8인치 스마트 디스플레이 오디오나 넣을까 하고 봤는데 이런 K5는 8인치 스마트 오디오 넣을 수가 없습니다. 아예 옵션으로 제공하지를 않아요. 소나타 센슈어스에서는 52만원에 8인치 디스플레이와 후방 카메라까지 넣을 수 있었는데 K5는 그런 거 없습니다. 결국 이거 바꾸려면 무조건 162만원 더 주고 10.25인치 유보내비를 넣던지 279만원 더 주고 프레스티지 올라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홍보 자료에 나와 있는 K5 LED 후미등, 이거는 트렌디에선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전구 타입이에요. 이거 LED 후미등으로 바꾸려면 118만원짜리 스타일 넣던지 2901만원짜리 노블레스로 올라가든지 해야 됩니다. 소나타 센슈어스의 스마트 등급보다 59만원이나 싸서 좋은 줄 알았는데 빠진 건 더 많이 있네요. 그리고 트렌디 등급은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할 수 없습니다. 프레스티지 트림입니다. 2,709만원이고요. 트렌디 대비 279만원, 2.0 대비 117만원 올랐습니다. 18인치 휠이 들어오면서 타이어도 피렐리 타이어로 바뀝니다. 스티어링이 D컷으로 바뀝니다. 거기에 가죽이 둘러지면서 열선도 같이 적용되기 때문에 촉감도 좋고 겨울에 손이 얼어붙을 일도 없습니다. 참고로 소나타 센슈어스는 인스퍼레이션 풀옵션 가도 D컷 안 들어옵니다. D컷 스티어링이 일반 원형 스티어링에 비해 좋은 점은 무릎 공간이 넉넉해진다는 점인데요. 특히 승하차 시에 스티어링 하단에 허벅지가 걸리는 경우가 없어서 좋더라고요. 또한 유턴이나 주차할 때처럼 핸들을 많이 돌릴 때 왠지 휙휙 돌아가는 느낌이 기분을 좋게 해주고요. 그래서 한번 D컷을 맛보면 원형 스티어링은 심심합니다. 재미가 없어요. 전동식 허리 지지대도 같이 적용됩니다. 허리 지지대가 있으면 장거리 운전 시 요추를 받쳐주니까 확실히 덜 피곤하더라고요. 앞좌석에 통풍 시트 적용되는데요. 통풍 시트의 경우 시원한 것도 있지만 등과 엉덩이에 땀이 안 차게 도와주니까 쾌적함에서 확실히 유리합니다. 참고로 소나타 센슈어스 프리미엄 등급이 K5 프레스티지에 비해 4만원 더 싸긴 하지만 통풍 시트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K5만 들어가 있어요. 스마트키가 적용되면서 원격 시동도 걸 수 있습니다. 스마트키에 동그라미 그려진 홀드 버튼을 3초 이상 누르고 있으면 시동이 걸리는데요. 10m 이내에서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키가 적용되면서 스마트 트렁크도 같이 적용됩니다. 스마트 트렁크의 경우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트렁크 뒤에 서 있으면 스프링 탄성을 이용해서 자동으로 트렁크가 열리는 기능인데요. 마트에서 두 손 가득 장을 보았을 때 편리하겠죠? 독립제어 풀 오토 에어컨은 운전자가 지정한 온도에 맞춰 온도와 풍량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거기에 운전석과 조수석 공간을 따로 온도 조절할 수도 있고요. 이 역시 소나타 센슈어스 프리미엄 등급에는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K5는 기본 적용이죠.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8인치 디스플레이 적용됩니다. 정식 내비에 대한 불신이 있으시다면 차라리 스마트폰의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를 쓰는 게 낫죠. 8인치 디스플레이 들어오면서 후방 카메라도 같이 적용됩니다. 주차뿐만 아니라 주행 중에도 룸미러처럼 후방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트림 단점입니다. 아직도 후미등은 전구로 되어 있고요. 이거를 옵션으로 바꾸고 싶다? 79만원짜리 스타일 옵션 넣어줘야 됩니다. 이왕 운전석 전동 시트도 되었으니까 메모리 시트나 넣어볼까 하고 봤는데 안됩니다. 옵션으로도 추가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 시그니처 가야만 할 수 있습니다. 보면은 기아차는 메모리 시트에 좀 박한 것 같아요. 전방 주차 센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드라이버와이즈 넣어도 전방 주차 센서는 들어오지 않습니다. 노블레스 트림입니다. 2,901만원이고요. 프레스티지 대비 192만원, 2.0 대비 118만원 올랐습니다. 전방 주차 센서는 첫 차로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겐 꼭 필요한 옵션입니다. 주차뿐만 아니라 좁은 골목길 통과 시 유용하게 쓰이는데요. 좌우측에 대한 감이 없으시다면 센서를 켜고 가면 되니까 앞범퍼 긁을 일은 없겠죠. 그리도 아쉬워했던 LED 후미등 들어옵니다. 디자인의 기아라면 당연히 이건 기본으로 넣어줬어야 됐는데 이제라도 들어오니까 다행이죠. 쏘나타에선 3,073만원이나 줘야 들어오던 12.3인치 full LCD 계기판 들어옵니다. 이번에 보니까 쏘나타 LCD 계기판보다 K5 LCD 계기판이 더 이쁘더라고요. 이거는 포기할 수가 없죠. 주차 시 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surround view 모니터 적용됩니다. 주차선의 차량을 평행으로 정렬할 때 한눈에 보이니까 편하고요. 마치 장난감 자동차를 주차하는 기분으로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불안함이 있으시다면 surround view 모니터 사치가 아닙니다. 참고로 이건 역시 쏘나타 센슈어스에서는 3,073만원짜리 밀레니얼에서 123만원짜리 플래티넘을 넣어줘야만 들어오거든요. 하지만 K5는 과감하게 기본으로 꽂아주죠. 후측방 모니터는 사이드미러에 달린 카메라로 차선 변경 시 사각지대를 계기판의 액정으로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차선 변경할 때뿐만 아니라 한쪽으로 바짝 붙여서 주차할 때 방향 지시등을 키면 바로 차량의 측면을 보여주니까 주차할 때 편하죠. 노블레스 등급 단점입니다. 노블레스 등급이 쏘나타 프리미엄 패밀리와 프리미엄 밀레니얼 중간 포지션의 가격인데 옵션은 그에 비해 이도저도 아닙니다. 일단 후측방 충돌 경고나 후측방 충돌 보조 같은 안전 옵션은 74만원짜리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으로 빠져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같은 패밀리카의 필수인 옵션 역시 무려 74만원이나 하는 컴포트에 묶여 있고요. 뭐 거기까지는 그러려니 하겠습니다. 그런데 뒷좌석 도어 커튼은 시그니처 가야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 원격 주차 보조. 이거 쏘나타에선 스마트 센스만 넣어도 쓸 수 있게 해주더니 왜 K5는 옵션으로도 못 넣게 해주죠? 이거 그렇게 아낄 옵션이 아니지 않나요? 시그니처 가야만 쓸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거를 시그니처에 놓는다고 사람들이 시그니처로 갈까요? 상위 등급 유도치고 이건 좀 치사합니다. 이렇게 노블레스 등급은 정말 필요하다 싶은 필수적인 기능은 전부 선택 옵션과 상위 등급으로 돌려놓았습니다. 그래서 2,901만원이라는 가격에 속으면 안 돼요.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3,141만원이고요. 노블레스 대비 240만원, 2.0 대비 78만원 올랐습니다. 시그니처답게 헤드램프 타입이 프로젝션 타입으로 바뀝니다. 역시 디자인으로 봐서는 프로젝션의 LED가 더 영롱하고 이쁘죠. 쏘나타 센슈어스에 비해 아쉽다고 했던 앞도어 이중 접합 차음유리 적용됩니다. 앞유리로 들어오는 풍절음도 크지만 좌우측 유리로 들어오는 풍절음도 무시할 수 없거든요. 방음하느라 문 뜯는 것보다 제대로 된 방음유리 들어오는 게 정숙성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Ambient mood lamp는 실내의 고급감을 올려주기 위해 들어가는 간접 조명인데요. 대시보드뿐만 아니라 앞좌석 도어에도 적용됩니다. 설정에 따라 여러가지 색으로 바꿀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색이 바뀌기 때문에 야간 운전 시 운전할 맛이 나겠죠. 참고로 더 뉴 그랜저는 도어에 무드 램프 없습니다.
퀼팅 패턴 적용됩니다. 아무래도 퀼팅이 있는 쪽이 실내 고급감 면에선 우월하죠. 동승석에 전동 시트 적용되면서 walk-in 스위치도 같이 적용됩니다. 조수석 시트를 운전자가 쉽게 조정할 수 있도록 조수석 왼쪽에 버튼이 달려있는 건데요. 동승자가 잠들었을 경우 walk-in 스위치로 시트 포지션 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relaxation comfort 버튼을 누르면 한 번에 누워버리니까 필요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다들 아시죠? 언제 쓰실지. 패밀리카의 필수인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는 K7에도 없는 기능인데요. 좁은 공간에 주차해놓은 차를 꺼내야 할 때 스마트 키에 있는 버튼을 이용하여 원격으로 출차할 수 있습니다. 앞뒤로밖에 움직일 수 없긴 하지만 그것만 해도 감사하죠. 특히 뒷좌석에 아이를 카시트에 태울 때 차를 꺼내서 태울 수 있으니까 편합니다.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의 경우 부부가 운전하는 차라면 유용하게 쓰이는 옵션이고요. 이지 액세스 기능까지 들어오면서 승차와 하차가 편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뒷좌석 도어에 수동성 커튼 들어옵니다. 아이들을 뒤에 많이 태우시는 분이라면 꼭 있어야 할 옵션인데요. 가을이나 겨울같이 해가 길게 들어오는 계절에 아이들을 뒤에 많이 태우시는 분이라면 매우 좋은 기능입니다. 시그니처 단점입니다. 소나타 센슈어스 인스퍼레이션은 3,367만원이나 하는데 K5 시그니처는 3,142만원밖에 안 하네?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은걸? 네, 아닙니다. 보면 볼수록 기아가 현대차 그룹에서 서자라는 게 바로 알 수 있는데요. 일단 나파 가죽 시트 넣을 수가 없습니다. K5 오너들도 가죽 재질을 볼 줄 아는데 퀼팅으로 숨기려 하지 말고 과감하게 나파 가죽 넣을 수 있게 해줬어야죠. 도어에 수동성 커튼이 있어서 다행이다 싶었는데 뒷유리 전동성 커튼은 없습니다. 이것도 돈 주고도 못 넣어요. 차를 쿠페 스타일로 만들면서 뒷유리를 이만큼이나 길게 뺐으면 뒷유리 커튼은 넣을 수 있게 해줬어야죠. 마지막으로 스마트폰을 자동차 키로 이용할 수 있는 기아 디지털 키는 스마트 커넥터에 묶여 있습니다. 빌트인 캠과 묶여서 59만원이나 하는데요. 그렇다고 빌트인 캠이 주차 중 감지도 하느냐? 아니죠. 여기다 31만원짜리 보조 배터리까지 넣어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누가 빌트인 캠을 넣나요? 차라리 주차 중 충돌 감지하고 스마트폰으로 주차 경고해주는 싸제 블랙박스 넣지. K5는 희한하게 신기술들을 이상한 옵션 구성에 묶어둬서 결국 쓰고는 싶지만 돈 아까워서 못 넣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구형 K5에서는 반펀칭 스티어링 휠과 메탈 페달이 적용되어 있었는데요. 갑자기 신형으로 오면서 쏙 빠졌습니다. 이로써 등급별 장단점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2부에서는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